공도에는 여러가지 위험 요소들이 있습니다. 위험 요인들이 복합된다면 사고 위험은 승수 효과를 나타내겠죠. 오늘 보여드릴 이곳은 몇 가지 위험 요인이 복합된 도로입니다. 바이크를 타고 갔을 때 여기 정말 큰일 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요. 이후 자동차로 방문했을 때 블랙박스 데이터가 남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강원도 양양에 있는 청곡교차로입니다. 한계령, 조침령, 구룡령 등을 넘어 속초로 갈 때 반드시 이용하게 되는 도로죠. 모두 복합 와인딩이 있는 난이도 높은 도로들입니다. 이런 도로들을 코너링 할 때 적당한 긴장감과 함께 높은 속도로 운행하는 게 몸에 배었을 겁니다. 이게 첫 번째 위험 요인이죠. 시속 60km로 속도 제한이 걸려 있지만 좀 더 빠른 속도로 통과하기 십상입니다. 두 번째 위험 요인, 오르막 끝에 도로가 급하게 휘어지면서 바로 내리막으로 전환합니다. 구분 도로 경고 표지판을 봐도 경각심이 크지 않을 수 있는데 대부분의 도로는 구분 정도를 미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런데 얼마나 휘었는지 미리 인지하지 못한 채 속도를 높여 진입을 했다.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휘었는데 내리막까지 겹쳤다. 오른쪽 벽에 추돌하고 저 먼 곳으로 낙하하기 딱 좋은 지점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세 번째 위험 요인, 안도감에 관한 것입니다. 대부분 바닷가에 놀러가기 위해 이 도로를 이용할 텐데요. 거의 다 왔다, 이제 신나게 놀자, 이런 안도감이 위에서 언급한 다른 위험 요인들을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정신을 이완시킬 수 있습니다. 관할 기관에 확인해 봐야겠지만 이런 이유로 여기서 사고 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. 모쪼록 안전운전, 안전라이딩 하셔서 큰맘 먹고 달려간 여행길이 끝까지 즐겁길 바랍니다. Just Ride It.